샬롬. 잠언 10장 22절로 32절 말씀으로 11월 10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오늘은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에 대해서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첫째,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이 무언가 하면 바로 부요함의 복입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부자는 모두 여호와로부터 복을 받은 사람인가? 어제와 마찬가지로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사람은 지혜를 즐거워한다, 지혜로 낙을 삼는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부자가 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이렇게 분리되는 어떤 과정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회오리 바람이라는 단어로 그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회오리 바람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사람, 그리하여서 재물의 부요로움을 누리고 있는 사람은 이 회오리 바람 앞에서도 하나님으로 인한 즐거움을 잃지 않습니다. 물질 때문에 가정이나 교회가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복이 아닐 때에는 이 회오리 바람이 누구에게나 닥쳐오는데, 이때에 분쟁이 일어납니다. 마음의 상처가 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원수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음으로 여호와를 경외할 때 주어지는 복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복을 장수의 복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오래 사는 사람이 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받은 복 가운데 있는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 두 가지를 판가름할 수 있는 내용이 등장하는데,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 됩니다. 하나님의 그 도 가운데 있음으로 인해서 살아있는 그 삶이 소망이 있고 행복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악인들이 오래 사는 것은 이와는 다릅니다. 같이 오래 산다고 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삶 가운데 주어진 모습은 소망이 있기보다는 힘듦의 연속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석천의 가족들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복이 넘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부하게 하시는 복으로 인해서 그 지혜에 낙을 두길 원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어지는 이 복을 통하여서 장수의 복이 넘치길 원합니다. 그리고 장수하되 살면 살수록 그 소망이 넘치길 원합니다. 이 삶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우리 석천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